안녕하세요. 락토약사의 건기식 다시 보기. 오늘은 요즘 많이 섭취하는 프로틴, 단백질이죠. 거기에 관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즘 근육 키운다고 프로틴 많이 섭취하죠. 프로틴, 즉 단백질을 섭취하면 위장에서 아미노산으로 소화 분해되고 흡수돼서 체내 구성 물질을 만드는 원료로 쓰입니다. 근육, 피부, 머리카락과 같은 신체 조직 이외에도 효소나 면역세포, 혈액의 헤모글로빈과 같은 생명의 아주 필수 구성 성분들이 바로 이러한 아미노산을 원료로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기나 우유, 콩 등을 통해서, 어, 이러한 그 단백질들을, 어, 많이 섭취를 하죠. 그런데 이 단백질 섭취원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음식이 굉장히 많듯이. 그래서 이러한 단백질 섭취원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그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그 조성이 틀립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어, 특정 단백질을 먹었을 때 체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은 제가 근육을 키우는 단백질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용도의 단백질을 소개를 하고요. 그 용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만약에 그 용도가 마음에 드신다면 이제 단백질 선택을 바꾸셔야 합니다. 오늘 소개할 단백질은 바로 실크 펩타이드입니다. 실크라고 하는 우리 비단의 원료가 실크잖아요. 그것 원료의 어, 단백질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실크 들어보셨죠? 뽕나무 잎을 먹는 누에 애벌레가 분비하는 실이 누에고치고요. 이 실로 만든 천이 바로 실크입니다. 그런데 이 실크 천의 특징이 뭐죠? 질기면서도 아주 반짝반짝거리죠. 내 머릿결과 피부가 만약에 실크처럼 반짝반짝하고 윤기가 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한 누에, 그리고 그 누에가 먹는 뽕나무 잎은 상백이라고 하는데 당뇨에 굉장히 좋다라고 옛날부터 알려져 왔습니다. 그리고 뽕나무의 열매인 오디 역시 건강에 매우 좋다라고 잘 알려져 있죠. 자, 이러한 뽕나무를 먹은 누에, 그리고 그 누에가 분비하는 실크이니까 만약에 실크 단백질, 실크 펩타이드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라면 기가 막힌 우리 몸에 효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실크를 먹으려고 해보니까 바로 난관에 부딪힙니다. 비단천이 아주 질겼던 것처럼 실크 펩타이드는 아미노산끼리 굉장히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어도 위장에서 쉽게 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흡수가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최근에 이것을 가수분해 방식을 통해서 쉽게 분해시켜 놓은 것이 바로 시중에 팔리고 있는 실크 펩타이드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섭취함으로써 우리가 큰 건강상의 혜택을 볼 수 있게 됐는데, 이제 제가 어떤 건강상의 유익한 점들이 있는지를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피부입니다. 자, 물론 우리가 실크 하면은 이제 옷감이니까 연상이 되시겠죠. 자, 실크는 일단 특징이 면보다 흡습성이 좋으면서 빠른 시간 안에 수분을 날려버립니다. 따라서 땀을 빨리 흡수하고요. 또 과다한 수분을 외부로 방출함으로써 피부를 적당히 촉촉하게 해주고 세균 번식 등을 막아줘서 알러지나 아토피와 같은 피부 트러블이 있을 때 어, 그러한 트러블을 최소화합니다. 마치 요즘 나오는 땀 뭐 흡수 기능성 속옷 같은 그런 느낌인데 천연 소재로 됐다라고 하는 거죠. 게다가 실크는 보온성이 강합니다. 초미세 섬유이기 때문에 마치 캐시미어처럼 섬유 그 사이에 틈새 공기를 이렇게 품어서 따뜻하게 해줍니다. 여름이건 겨울이건 옛날부터 최고의 옷감이었죠. 이러한 피부의 보습작용은 눈으로도 연결돼서요. 실크 펩타이드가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동물 실험에서 여러 번 확인되었습니다. 자, 실제로 사람 피부 콜라겐 단백질하고요, 실크 피브로인 단백질의 아미노산 조성을 비교해 보니까 이 두 가지가 아주 흡사합니다. 둘 다 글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 알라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함량이 굉장히 높은 대신에 우리가 흔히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먹는 비씨에이에이 아미노산, 즉 발린, 루이신, 이소루이신 이러한 아미노산의 조성은 어, 되게 낮습니다. 이러한 조성 차이만 봐도 일반적으로 근육을 키우는 단백질과는 이 실크 단백질은 완전히 결이 다르다고 볼 수가 있죠. 글라이신과 알라닌의 함량이 높다는 것이 바로 그것인데요. 그것에 근거한 바로 두 번째 용도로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요즘 가장 문제죠. 대사증후군, 그리고 이 대사증후군으로 인한 비알코올성 지방간, 이런 것들을 갖다가 개선할 수 있다고 하는 게 두 번째 실크 펩타이드의 기능입니다. 자, 호모시스테인 들어보셨나요? 혈관 내벽에 노화를 가져와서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고 뇌에서는 뇌의 퇴행성을 가져오는 그런 아주 이제 대표적인 잘 알려진 물질인데요. 이 실크 펩타이드에는 호모시스테인을 없애는 세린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세린의 전구물질인 글라이신의 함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함으로써 심혈관 질환에 도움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글라이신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은 설탕이나 과당을 많이 먹어서 문제가 되는 요즘 당독소 얘기하죠. 에이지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당독소들의 생성 그리고 혈관의 침착 이런 것들을 없애서요, 대사증후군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하는 연구가 상당히 많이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글라이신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콜라겐이나 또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사골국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라고 조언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콜라겐이나 사골국 먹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실크 펩타이드를 먹는 것입니다. 자, 옆에 실크 펩타이드에 가수분해된 피브로인 단백질의 아미노산 조성표를 제가 보여드리는데요. 이 표를 보면 왜 실크 펩타이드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나 당뇨와 같은 대사증후군 개선에 도움이 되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글라이신이나 알라닌의 함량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옛날부터 뽕나무 잎이나 누에고치를 먹으면 당뇨에 좋다라고 잘 알려져 왔는데, 이러한 혈당 개선 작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대사증후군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최신 의학에서 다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또 음주 후에 술 먹고 나서, 그리고 피곤이 막 누적되어 있을 때 우리가 간장약을 많이 찾는데요. 실크 펩타이드 분말 하루 한 포면 거뜬하게 알코올 해독이나 피로 회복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실크 펩타이드 기능입니다. 바로 뇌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실크 펩타이드는 기억력이나 뇌 기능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 실크 펩타이드 안에 어, 세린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세린이라는 말이 바로 어, 중국에서 실이라고 이제 부르던 그 어원, 그 말이, 그 음성이 유럽으로 넘어가서 실크로 됐고요. 결국 세린으로, 세린 아미노산으로 이렇게 어, 불리게 된 것입니다.
세린의 인지능력 개선 작용, 그 다음에 기억력 개선 작용, 이런 것들은 잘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실크 펩타이드는 세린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단순히 세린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실크 펩타이드로서 세린을 먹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국내에서는 어, 이 실크 펩타이드가 기억력 개선 기능으로 개별 인정형 어, 건강기능식품 원료로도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죠. 이천이십이 년 최신 리뷰에서는 지금까지 실크 피브로인 펩타이드의 뇌 인지력 관련 임상 연구가 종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몇 가지 작용 기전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뇌를 위해서 세린을 먹어야 된다. 그러면 가수분해된 형태의 실크 펩타이드 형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많은 단백질들이 우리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죠. 근육을 키우는 목적은 어, 최근에 알려진 연구에 의하면 오히려 성장을 시키니까 암을 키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층에서는 뭐 근육을 키워서 먹는 거는 크게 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중년부터는 근육을 키우려고 만약에 먹다가 오히려 득보다는 실이 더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면 이제 단백질 섭취는 실크 펩타이드를 통해서 첫 번째, 피부를 탱탱하고 촉촉하게 해주고요. 두 번째, 아랫배가 나오고 당뇨, 지방간으로 가는 것을 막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공부하는 수험생이나 이 뇌 인지력이 떨어지는 장년층을 위해서 우리가 어, 단백질 섭취로서 실크 펩타이드 섭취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락토약사는 건강을 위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 고정해 주세요. 오늘 락토약사 여기까지입니다.